네, 지금 콩을 수확하고 있는데 콩을 베면서 탈곡하면서 바로바로 포대에 담기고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콤바인 벼 탈곡하는 기계하고 비슷합니다. 참 잘 만들었어요. 한 1,000평 가까이 되는데 30분 안에 거의 다 하는 것 같아요. 바로 탈곡해서 다시 여기 포대에 담을, 통에 담을 트럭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벼 탈곡하는, 수확하는 콤바인도 보면은 보통 담는 통이 따로 있거든요. 얀마라는 상호가 붙어 있습니다. 어우, 참.